안녕하십니까. 내일부터 또다시 추위가 온다 하니 단돌이 잘 하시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편안한 휴일 보내세요. 우리는 끈을 따라 태어나고 끈을 따라 맺어지고 끈이 다 하면 끊어진다네요. 끈은 길이요, 연결망이요, 인연입니다. 내가 가지는 좋은 끈이 좋은 인맥, 좋은 인연을 만듭니다. 오늘도 좋은 인연 만들어 보세요. 스쿨존에서는 차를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